삼십팔만 동작 구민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푸른 뱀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사당 삼 동과 사 동이 지역구인 김은하 의원입니다. 동작구의 지속 가능한 발전과 삼십팔만 동작 구민의 안전하고 쾌적한 삶을 위해 수고가 많으신 구청장님, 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을사년 새해 모두 건강과 행복이 충만해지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저는 오늘 동작구에 사는 열두 살 한재아님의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실천활동을 소개하면서 우리 구가 보다 적극적으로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실천활동을 펼쳐나가길 바라며 몇 가지 제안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한재아님은 아기 기후소송의 청구인으로 참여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팔월 헌법재판소로부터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탄소중립 녹색성장기본법 제팔 조 제일 항은 헌법에 합치되지 않는다는 헌법 불합치 결정을 받아냈습니다. 한재아님은 이 차 변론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래가 지금보다 더 나빠진다면 우리는 꿈꾸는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할지도 모른다며 기후변화와 같은 엄청난 문제를 우리에게 해결하라고 하는 건 절대 공평하지 않다고 말입니다. 헌법재판소도 온실가스 감축의 부담을 미래 세대로 지나치게 전가할 수 있기 때문에 정부가 이천이십육 년 이월까지 새로운 기후, 기후 대응 대책을 수립해야 한다고 판결한 것입니다. 파리 기후협약에서 제시한 기후변화 방어선 일 점 오 도씨가 이미 무너졌습니다. 전 세계 곳곳에서 폭염과 폭우, 잦은 산불로 피해가 심각합니다. 우리나라도 백 년 만에 처음 겪어보는 폭설과 폭우로 이미 많은 피해가 있었습니다. 물론 우리 동작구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팔일 기록적인 폭우로 주민 수천 명이 고통받았던 그런 재난이 다시는 발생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한강이 가까이 있고 산이 곳곳에 있는 동작구는 구민들과 탄소 중립 실천의 필요성을 공유하고 확산하기에 아주 적합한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구가 기후위기 대응에 선도적인 자치구가 될 수 있도록 세 가지 사업을 제안드립니다.
첫째, 탄소중립지원센터의 설치입니다. 환경교육과 이에스지 사업을 비롯해 지역의 여러 환경단체들과 연계하여 탄소 중립 실천활동을 계획하고 성과를 분석하는 등 컨트롤타워 역할의 센터를 설치하여 보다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탄소 중립 실천을 확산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기후대응기금의 설치입니다. 우리 동작구가 탄소 중립 실천 활동을 지속적으로 해나가기 위해서는 기후대응기금 설치와 함께 중기 지방재정계획에 기후대응기금을 추가하여 운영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서울에서는 이미 도봉구, 구로구, 노원구, 성동구, 동대문구가 기후대응기금을 설치해 운용하고 있습니다. 셋째, 다회용기 사용을 활성화하는 사업 추진입니다. 관내 각종 축제와 행사 시 일회용품 사용을 억제하고 다회용기를 사용하도록 다회용기 대여 사업체를 지원하거나 직접 추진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배달업체에도 다회용기를 적극적으로 사용하도록 지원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후위기가 심각합니다. 미래 세대에 부담을 주어서도 안 됩니다. 기후위기 대응을 선도하기 위해 저의 세 가지 제안에 대해 집행부의 적극적인 검토를 기대합니다. 이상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